어제 비도 오고 해갖고 땅이 지금 축축해요. 그래갖고선 산마늘을 심었거든요. 이거는 칠 년생 이상 된 거예요. 아, 삼 년생이나 사 년생 같은 건 너무 작아갖고 심기가 너무 안 좋아요. 그리고 산마늘은 칠 년이 넘어야 어떻게 보면은 잎을 수확을 할 수가 있어요. 칠 년이 넘어야. 그래갖고선 칠 년생 이상 된 거를 지금 이렇게 심었어요. 심을 때는 제가 그 물에 한 1시간 가까이 담궈 놓은 다음에 이렇게 심었거든요. 그리고 이게 보시면은 하나 심을 때 뭐 세 촉 내지 네 촉, 조금 작으면은 네 촉 심고 조금 크면은 세 촉 심고 그렇게 심었어요. 그 간격은 한 뼘씩. 응? 그렇게 해서 심으니까 괜찮네요. 이게 처음부터 씨앗을 받아갖고서는 하려고 하면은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갖고 이렇게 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그 수확을 해서 잎을 수확을 하려고 하면은 육 년, 칠 년은 채야 걸리니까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갖고 한번 이렇게 심어 봤습니다. 이게 산마늘을 우리가 흔히 아는 그 이게, 이게 명이나물이거든요. 명이나물. 예. 그렇게, 그렇게 아시면 더 편하실 것 같아요. 오늘 제가 이거 물에 한 시간 정도 담궈 놓은 다음에, 그리고 심을 때 세 촉, 네 촉, 그리고 간격은 한 뼘씩 이렇게 해서 심었거든요. 예. 또 이렇게 심고 나니까 기분이가 좋네요. 예, 오늘은 또 이렇게 산마늘을 한번 심어 봤습니다.